네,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해본 적이 있나요? 뭐 서울에서 다른 경기도 지역이나 뭐 경상도 지역이나. 네, 선생님은 크게 두 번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해본 적이 있는데, 선생님이 아주 어릴 때 부모님이 직장 때문에 서울에서 울산으로 이사를 한 적이 있고, 자, 성인이 되고 나서 학교를 다니기 위해 울산에서 서울로 이사를 온 적이 있습니다. 자, 이처럼 사람들은 한 지역에 계속해서 거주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 경제, 기타 여러 이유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인구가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인구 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단원의 학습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인구 이동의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첫 번째, 인구 이동의 유형. 자, 그리고 두 번째, 사람들이 왜 인구를 이동하는지. 그래서 인구 이동의 원인. 자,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구 이동이란 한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인구가 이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인구 이동의 요인에는, 즉 원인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크게 배출 요인과 흡입 요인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같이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인구 이동의 요인은 흡인 요인과 배출 요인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흡인 요인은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풍부한 일자리, 높은 임금, 다양한 교육 문화, 의료시설, 쾌적한 주거 환경 등이 있습니다. 반면 배출 요인은 사람들을 밀어내는 부정적인 요인으로 낮은 임금, 열악한 주거 환경, 전쟁과 분쟁, 자연재해, 종교적 박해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 인구 이동이 발생하며 인구가 늘어나거나 줄어드는 지역이 생겨 인구 분포에 영향을 줍니다.
네, 여러분 영상 잘 보았나요? 자, 쉽게 말해서 이제 사람이 살기 좋은 곳은 인구가 들어오는 흡입 요인이 많은 지역이고, 사람이 살기 좋지 않은 곳은 인구가 나가는 배출 요인이 많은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배워볼 내용은 인구 이동의 유형입니다.
자, 인구 이동의 유형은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자, 이동 범위에 따라서 국제 이동과 국내 이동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국내 이동은 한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인구가 이동하는 것을 의미하고, 자, 국내 이동은 한 나라 내에서 인구가 이동하는 것을 의미하죠. 자, 그리고 이동 동기에 따라서 자발적 이동과 강제적 이동으로 구분할 수 있고, 머무르는 시간에 따라 일시적 이동과 영구적 이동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중에서 국제 이동과 국내 이동을 중심으로 인구 이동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세계 인구 이동은 몇 가지 경향성을 보이는데, 크게 경제적 목적으로 이동하는 케이스와 정치적 목적으로 이동하는 케이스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먼저 경제적 목적으로 인구가 이동하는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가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이동하는 경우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개발도상국의 사람들이 선진국으로 이동을 하는 것일까요? 자, 이 경우는 한국에 일하러 오는 외국인 노동자들을 생각하면 굉장히 쉽겠죠. 자, 외국인 노동자들은 일자리 사정이 한정적인 자국을 떠나서 일자리가 상대적으로 풍부한 선진국에 들어와서 일을 하게 되죠. 자, 이러한 인구 이동이 일어나게 된다면 개발도상국 입장에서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 개발도상국 입장에서는 자국에서 쉬고 있는 사람들이 해외로 취업을 나가게 된다면 실업률이 낮아질까요? 높아질까요? 당연히 실업률이 낮아지게 되겠죠. 첫 번째 장점, 실업률이 낮아지게 된다. 실업률 감소. 자, 두 번째, 해외에서 번 돈을 자국으로 보냄으로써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개발도상국의 경제가 성장하게 된다. 자, 경제 성장. 자, 우리나라의 경우도 7, 80년대 독일로 남자들은 파독 광부로, 여자들은 파독 간호사로 파견되어서 큰 경제 성장을 이룬 경험이 있죠. 영화 국제시장에 보면 그 장면들이 나오게 되죠. 자, 하지만 이런 좋은 점만 있을까요? 아닙니다. 단점도 존재합니다. 자, 바로 나라 경제의 근간이 되는 청장년층이 선진국으로 일하게 되면 이러한 청장년층 인구가 유출됨으로써 장기적으로는 경제 성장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자, 첫 번째 단점, 바로 청장년층 인구가 유출될 수 있다.
인구 유출. 자, 그리고 두 번째. 그 나라에 남아있던 몇 안 되는 고급 인력 또한 유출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 인력의 유출. 자, 이러한 단점이 있을 수 있겠죠. 자, 반대로 선진국 입장에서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개발도상국 노동자들이 선진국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네, 여러분 혹시 3D 업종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자, 3D 업종이란 3D 업종. 자, 3D 업종이란 dirty, dangerous, difficult, 즉 지저분하고 위험하고 어려운 기피 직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업종들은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일이기도 해요. 자, 이때 선진국 입장에서는 3D 업종에 부족한 인력을 개발도상국의 노동자로 보충할 수 있으니 첫 번째, 선진국 입장에서는 부족한 노동력을 확보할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선진국 입장에서도 단점이 분명 존재합니다. 자, 대표적으로 문화적 차이로 인한 사회적 갈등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사회적 갈등의 발생. 자, 여러분 혹시 이 할랄이라고 하는 용어 들어보셨나요? 자, 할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슬람 율법에 의해 이 무슬림들이 먹을 수 있도록 허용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돼지고기가 대표적으로 이 무슬림들이 먹을 수 없는 음식 중에 하나죠. 하지만 이 돼지고기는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소비하는 육류 중에 하나입니다. 자, 만약 공장에서 일하는 이슬람 노동자들이 있다면 한국인 사장님들은 그들을 위해서 비용을 추가로 들여가지고 이 할랄 인증이 된 음식을 구해야겠죠. 자, 이 과정에서 한국인들과 이슬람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발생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경제적 목적으로 이동하는 경우도 있지만 정치적 목적으로 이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가서 국가 간의 전쟁이 발생했거나, 자, 내전이 발생한 경우 대규모의 난민들이 발생할 것이고 이 난민들이 살 곳을 찾아 다른 나라로 이동하는 경우가 있겠죠. 자, 몇 년 전에 발생한 시리아 내전으로 인해 대규모 난민들이 생겨 유럽으로 들어오면서 이들을 받아줄지 말지에 대한 논쟁이 끊이지 않았죠. 네, 다음으로 배울 내용은 세계의 국내 이동인데 이 부분은 우리나라의 국내 이동과 비슷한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인구 이동 설명할 때 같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 배울 내용은 우리나라의 인구 이동인데, 자, 우리나라의 인구 이동은 역사적 변천 과정에 따라 가지고 이 국제 이동과 국내 이동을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일제강점기 때는 한국 국민들이 정치적 이유로 만주나 연해주로 많이 이동을 했어요. 자, 그 이유가 뭘까요? 자, 그렇죠. 일본이 우리 국민들을 핍박해서 예를 들어 가지고 한국에 남아있는 독립 이제 그런 운동가들이나 그 사람들을 밖으로 쫓아내게 되었고, 자, 그리고 한국인들이 가진 농지를 함부로 빼앗아 버렸죠. 자, 그 이후로 한국 국민들이 이 만주나 연해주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국내 이동 같은 경우는 정치적 이유와 경제적 이유가 섞여 있는데요. 자, 일본이 한반도를 이제 본격적인 전쟁이 발생했을 때 전쟁 기지로 활용하면서 이 한반도 북동부 지역에 대규모 광공업 단지를 만들게 돼요. 자, 그 과정으로 인해 가지고 이 북동부 지방으로 강제 이제 노동력, 노동 착출이 된 사람도 있고 일자리를 찾아서 자발적으로 이동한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제강점기의 국내 이동은 상대적으로 일자리가 풍부한 이 광공업 일자리가 풍부한 이 북동부 지역, 지금으로 치면 이 함경도 지역으로 많이 이동을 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으로 이 광복 후에 인구 이동인데, 자, 광복 후에는 정치적 이유로 만주와 연해주에 있었던 인구들이 한반도로 많이 귀국을 하게 됩니다. 자, 반면에 국내 이동 같은 경우는 한반도 남부로 이동을 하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 사건이 바로 뭘까요? 맞습니다. 그 사건이 바로 6.25 전쟁이겠죠. 자, 이 6.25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북쪽에 살던 우리 동포들이 남쪽으로 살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이산가족이 발생하는 이런 좀 한반도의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죠. 자, 그 다음으로 60년대, 70년대 들어서는 과연 어떤 양상으로 인구가 이동했을까요? 자, 먼저 국제이동 같은 경우는 경제적 이유가 좀 더 컸습니다. 그래서 미국, 독일, 서남아시아 등지로 인구가 이동하게 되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앞서 말한 대로 이제 그 당시에는 한국이 개발도상국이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일자리가 풍부한 선진국 지역으로 가서 일을 해준 대가로 그 돈을 한국으로 보내게 되겠죠. 자, 그 결과 우리나라는 이제 엄청난 경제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자, 그리고 국내 이동은 역시 경제적 이유로 많이 이동이 되었는데요. 이때 산업화가 가속화되면서 촌락의 인구가 대도시로 대규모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이 현상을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자, 그렇죠. 이촌향도. 촌을 떠나서, 촌락을 떠나서 도시로 떠나는 현상을 우리가 이촌향도 현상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80년대 이후에는 뭐 딱히 정치적, 경제적 이유를 말할 수가 없는 이 복합적인 이유로 사람들의 인구 이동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뭐 해외 취업이나 그리고 이민 같은 이런 복합적인 이유로 인해서 국제 이동이 발생하게 되겠죠. 자, 그리고 60년대, 70년대 같은 경우는 한국인들이 경제적 이유로 미국, 독일, 서남아시아 등지로 이제 국제 이동을 했다면 80년대 이후부터는 이러한 동남아시아의 개발도상국이 한국으로 일자리를 구하러 들어오는 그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이 늘게 되었죠. 자, 그래서 최근 들어서는 다문화 가정, 한국도 이런 다문화 가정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80년대 이후의 국내 이동 역시 복합적인 이유인데 60년대, 70년대와 마찬가지로 촌락에서 대도시로 이동하는 그런 경향도 발견되었지만 너무 대도시의 인구가 밀접해지다 보니까 밀도가 높아지게 되니까 이런 환경 문제, 주거 문제 등이 발생하게 됨으로써 사람이 살기 굉장히 좀 어려워졌죠. 자, 그 결과 대도시에서 주변 도시나 촌락으로 이동하는 좀 특이한 현상이 80년대 이후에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대도시에서 촌락이나 주변 도시로 이동하는 경우를 우리가 역도시화 현상이라고 하는데 이 역도시화 현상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인구 분포와 인구 이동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이 단원 같은 경우는 이 원인과 결과가 굉장히 명확한 단원이기 때문에 1학기 때 배웠던 그 부분들보다는 좀 쉽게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인구 이동이 왜 발생하는지, 그리고 인구 분포가 많은 곳은 왜 많이 분포하는지 그 이유를 중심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된다면 굉장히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선생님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이 시간에는 우리에게 직면하고 있는 여러 인구 문제들과 그 도시의 위치와 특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절 직후라 수업 듣기 쉽지 않았을 건데 집중해서 들어준 여러분들에게 한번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자, 안녕히 계세요.